자, 이번에는 명령문 한번 알아보자. 명령문은 문장의 종류 중에서 이제 여섯 번째, 문장의 종류 중에서 여섯 번째죠. 그러니까 문장의 종류는 첫 번째 긍정문 있었고요. 그 반대가 부정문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평서문이 있었지. 평서문. 의문문과 반대 말이죠. 의문문과 반대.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배웠던 감탄문. 그리고 이번에 이제 명령문. 이렇게 배우면 문장의 종류를 다 배운 겁니다. 명령문 뭐 어렵지 않아요. 명령문이라는 건 당연히 뭐뭐 앞에 있는 사람한테 뭐뭐 해라, 뭐뭐 하세요 이런 뜻이죠. 자, 긍정 명령문이라는 건 not이 안 들어간 거라 그랬지. 하세요, 해라. 영어는 반말이 따로 없죠. 그냥 해라도 <clears throat> 같은 말이고 하세요도 같은 말이에요. 자, 명령이라는 건 보통 앞에 있는 사람한테 하겠죠. 그래서 주어가 원래 you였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you study English 이런 말이 있다고 쳐봅시다. You study English 하면은 너는 영어를 공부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상대방한테 영어를 공부해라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you를 지워버리는 거예요. 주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study는 뭐 원형으로 쓰라 그랬으니까 이거 뭐 대문자로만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원형으로 대문자로만 바꾸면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해라 이렇게 됩니다. You만 생략하면 돼요. 자, 뭐 가끔가다 문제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he cleans 이런 거 조금 뭐 문제를 위한 문제긴 한데 뭐 이런 he cleans his room 이렇게 있다고 이걸 명령문으로 바꿔봐 그러면은 주의해야 될 거는 이건 you가 아니었기 때문에 얘 지우고 clean 할 때 s를 지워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his도 your로 바꿔야 되겠지. 명령은 앞에 있는 사람한테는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clean 할 때 s 지우고 쓰는 것만 조금 주의를 하면 됩니다. Clean your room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e quiet, 주의해라. 아, be quiet 하면 이게 이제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인데 이 보통 이렇게 되는 거예요. You are quiet. 너는 조용하다. 이렇게 비동사가 있는 경우에는 you를 지우고 be is, am, are 같은 경우는 뭐 원형이 be죠, be. Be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be동사 나오면은 형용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형용사. 이러한 상태가 되라. Be positive. 뭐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금 공손하게 말하고 싶다 그러면 please를 붙이면 돼요. please를 붙이면 됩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죠? 자, please를 붙이면 좀 더 정중한 명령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발이라고 보통 해설하죠. 이거 제발 뭐뭐 해주세요 이런 뜻으로 close the window. 무조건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부정 명령문은 뭐냐면 부정 명령문은 하지 마세요, 하지 마라 이런 뜻이에요. 그럴 때 간단해요. 이것도 앞에다가 don't나 never를 동사 원형 앞에다가 붙여주면 뭐뭐 하지 마, 뭐뭐 하지 마세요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뛰세요 그러면 run here, 여기서 뛰어 그런 뜻인데 don't run 하면 뛰지 마. Don't worry 걱정하지 마. Don't be late 늦지 마. 이 be동사 쓰는 것만 좀 주의하면 돼요. Don't 대신에 never를 써도 된다 그랬죠? Never는 절대 하지 마 이런 뜻이죠. 긍정에 대한 대답으로는 okay, I will, no problem, 문제 없어. 요거 주의해 놓고 sure, 물론이지, of course, 물론이지. 부정의 응답은 not now, 지금은 안 돼. Maybe later, 아마도 나중에. Maybe next time, 아마도 다음번에 이런 뜻으로 쓰는 거죠. Please clean the bathroom now. 지금 욕실 청소 좀 해. 그랬더니 sure, 물론이지, 알았어. 이랬더니 not now, 안 돼. No, I won't. 난 못해. I'm very busy. 난 너무 지금 바빠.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굉장히 쉬우니까 한번 쭉 한번 본 다음에 문제 풀어보도록 하세요.